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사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님을 더욱 깊이 만나게 해주시고 또한 그리스도의 성품을 더욱 말씀을 통해서 닮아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직 성삼위 하나님의 성호만 높이며 찬양하며 또한 하나님께만 경배하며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온 성품을 다하여 우리 성삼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특별히 잃어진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다시 재림하시는 주님의 영광 앞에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 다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구약성경 시편 구십팔 편에서 백일 편까지의 말씀인데요. 시편 백일 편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 나라 왕국의 왕의 예, 올바른 통치 자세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시편 백일 편의 말씀은 어, 다윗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지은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통치 초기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유지하여 백성들을 올바로 어, 다스리겠다고 어, 맹세한 일종의 어, 왕의 예, 통치 자세에 대한 시입니다.
그러나 여기 시편 백일 편은 다윗이 그의 통치 원리를 하나님의 속성인 인자와 공의에 두겠다고 노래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에서 어, 신정시로 그렇게 불리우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써 인본주의적 어, 선왕, 먼저 된 왕 사울을 이어서 신본주의적 정통성을 지닌 이스라엘의 왕으로 왕위에 오른 다윗은 새로운 정부 조직을 갖추어야만 했습니다. 특히 정부의 각 요직을 맡을 관리들을 선발해야만 했는데요. 물론 다윗은 신정 하나님 나라 통치 국가의 왕으로서 하나님께 이임받은 다윗의 나라 통치자 왕으로서 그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충성된 자이어야 했을 뿐만이 아니라 관리들 역시 충성되고 거룩한 성품의 소유자들을 선발을 해야 했습니다. 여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이 세상에 대한 통치 원리들을 깊이 상기하면서 그 자신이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본받을 것을 맹세했습니다. 물론 그 자신과 함께할 관리들 역시 흠없는 자들로 선발할 것을 결심하기에 이른 것인데요. 그래서 이 시편 백일 편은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를 본받아서 그것을 이 세상 속에 실현시키고 헌신하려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통치자 다윗의 믿음, 다윗의 신앙 자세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편 백일 편은 그 내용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국가 통치자로서 위임받은 대리 통치자로서의 다윗 자신의 삶의 원칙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전반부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인데요. 그리고 자신을 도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도할 관리들을 선발함에 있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법을 따르겠다고 결의하는 그런 후반부 오 절부터 팔 절까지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말씀으로 어, 이 시편 백일 편은 하나님을 최고의 통치자로 삼은 민족의 지도자, 어, 즉 신정 하나님 통치의 왕국의 왕이 지녀야 할 마땅한 통치의 가치관과 믿음, 신앙의 자세를 교훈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온전히 실현시킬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의의 통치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어, 이러한 시편 백일 편은 결국 이 땅에 참된 믿음의 지도자상이 어떤 것인가를 잘 보여줄 뿐만이 아니라 또한 세상에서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을 해야 할 성도의 삶의 믿음이 어떠해야 할지를 잘 보여줍니다. 실로 참된 지도자라는 것은 모든 권세의 근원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순종하는 자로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지도하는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도록 순종하는, 절대 복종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본문 시편 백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은 통치자의 삶의, 삶의 원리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인자와 공의를 찬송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오리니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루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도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니 이것이 내게 붙잡지 아니하리이다. 사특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어, 통치자의 삶의 원리를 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절부터 마지막 팔 절까지 말씀은 이제 통치자 다윗이 관리를 선발하는 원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웃을 극히 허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거짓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죄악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 여기 시편 백일 편에서 다윗은 왕에 오른 후에 통치자가 취해야 할 마음의 도리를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마음을 가지기로 어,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순간적인 정욕과 거짓으로 한 가정을 망가뜨리고 생명까지 취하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는 교만으로 다윗은 인구조사를 강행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백일 편에서 다윗이 힘을 다해 결단하는 성삼위 하나님 앞에서의 완전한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한갓 결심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자신이 도무지 도달할 수 없는 것을 소망하는 또 하나의 교만일까요? 그렇지 않다면 이 완전한 마음을 소원하는 기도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지 본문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첫 번째는요, 완전한 마음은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창세기 십칠 장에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리고 죽음을 앞둔 모세에게는 자신의 고별 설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라고 신명기 십팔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러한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명백히 알 수 있습니다. 완전한 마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순종을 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요구인 완전한 마음을 얻기 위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내 육체를 쳐 복종시키기 위해서는 철저히 기도 생활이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완전한 마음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충족될 수 없습니다. 당대 의인으로 인정받던 욥은 자기가 의로울지라도 자신의 입은 자기를 정죄하고 자기의 패괴함을 증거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욥기 구 장에 보면요. 그런데 역시, 에, 역사 이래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종교적인 의식과 도덕적인 선행으로 완전한 인간상을 만들기 위해서 분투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투는 세 가지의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하나는 완전하기를 일찌감치 포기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자기의 선행으로 의로움과 완전함을 과시하는 자기 기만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 앞에서 창조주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깨닫는 소망 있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하겠는지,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요구를 결코 충족시켜 드릴 수 없는 자신의 깊은 죄성과 어, 무능을 철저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전적으로 말씀 순종과 어, 전적으로 어, 전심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간절한 기도가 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완전한 마음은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로 보장이 됩니다. 자, 시편 백일 편 여기 말씀에서 다윗은 완전한 길에 서고 완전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하기 전에, 결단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를 찬양을 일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모르는 자기 노력이라는 것은 실로 헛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노력만 하면 완전하게 될 수 있기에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완전해질 수 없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소원, 곧 성삼위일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하여 완전하고자 하는 열망, 그 믿음, 그리고 어, 순종하기를 각, 순종함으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서 자기의 그리스도의 신앙의 성품으로 어, 갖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공의로 돌보시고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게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윗의 믿음의 선진 다윗의 완전하고자 하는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분별함과 동시에 인간의 무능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에 호소하는 거룩한 믿음의 열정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모든 자들은 예외 없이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에 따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자 하는 믿음의 열망을 가져야 합니다. 그 열망이라는 것은 말씀과 기도가 없이는, 성령의 권능이 없이는 안 됩니다. 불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자 하는 열망을 진정 가지고자 할 때 우리는 정직한 입술로 자신의 무기력함을 고백하게 되고 간절한 심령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강인한 믿음의 의지를 발휘할 수가 있게 된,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무기력하게 주저앉으려는 자신과 교회를 향하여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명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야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의 성품에 더욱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말씀과 성령님으로, 말씀과 기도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령님으로 살면 성령님으로 행할지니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며 또한 육체를 쳐 복종시키며 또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시 재림하시는 주님의 그 영광 앞에 그리스도의 순결한 믿음의 정절을 끝까지 성령님께서 말씀과 또한 기도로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핏뿌림으로 더욱 성결하게 거룩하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서 지켜 주옵소서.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일깨워 주시고 또한 자유통일, 복음통일, 선교 대한민국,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한국교회로 더 나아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 국가로 한국교회를 더욱 굳게 말씀과 기도 또 순종 위에 하나님께 충성된 믿음 위에 굳게 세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